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동경희대학교병원에서 시행하는 PET-CT 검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반적인 전신 PET-CT 검사는 방사성 동위원소에 포도당을 표지시킨 포도당 합성물을 이용하여 인체의 생리적 기능과 구조를 삼 차원 영상으로 보여주는 첨단 검사법입니다. 이 검사는 주로 전신에 걸쳐 암의 조기 진단, 암의 병기 설정, 치료 후 예후 평가 등의 목적으로 사용됩니다. 그 밖에는 치매와 같은 뇌신경질환을 진단하는 brain PET, 허혈성 심질환의 진단 및 예후를 평가하는 heart PET 검사도 있습니다. PET-CT 검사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CT 검사의 기술을 일부 공유하는 검사입니다. 씨티로 형태를 얻고 펫으로 기능을 관찰하는 방식입니다. 씨티는 엑스선을 인체에 조사하여 신체의 단면 구조를 얻습니다. 펫은 방사성 동위원소에 포도당을 합성한 물질을 인체에 주사하고 이 합성물을 암세포가 포도당으로 인식하여 영양분으로 삼는 포도당 증식작용을 유도합니다. 그리고 합성된 방사성 동위원소에서 방출되는 방사선을 검출하여 해부학적으로 우수한 CT 영상을 융합하면 정확한 위치에서 세포 단위 수준의 대사 변화까지 관찰할 수 있는 PET-CT 검사 영상을 얻게 됩니다. PET-CT 검사를 받기 전에는 몇 가지 준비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검사 당일에는 금식을 해야 합니다. 여덟 시간 이상의 금식이 필요합니다. 특히 보리차, 껌, 사탕, 요구르트 등과 같은 당이 포함된 음식이나 음료는 섭취하면 안 됩니다. 물만 마실 수 있습니다. 앞서 언급했던 포도당 합성물인 방사성의 약품 때문인데요. 이 합성물과 암세포가 만나 증식작용을 해야 하는데 음식을 통해 얻은 포도당과 결합하면 암세포의 대사 변화를 관찰할 수 없습니다. 이 때문에 혈당을 조절하는 당뇨약이나 혈당을 높일 수 있는 성분인 스테로이드가 포함된 약물도 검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의료진에게 미리 알려야 합니다. 여성 환자는 검사 전에 임신 여부를 직원에게 꼭 알려야 합니다. PET-CT 검사는 본관 지하 일 층 핵의학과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검사실에 도착하면 혈당 수치를 체크하여 검사 적합성을 확인합니다. 혈당 수치가 정상 범위여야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혈당 수치가 정상 범위라면 방사성의 약품을 정맥에 주사합니다. 투여된 방사성의 약품은 몸속의 암세포나 염증을 추적하는 역할을 합니다. 주사를 맞은 후 약이 몸에서 흡수되는 한 시간 동안 안정실에서 대기합니다. 불필요한 근육 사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대기시간 동안 휴대폰 사용을 자제하고 최대한 움직임을 줄여야 합니다. 방사성의 약품은 주로 소변이나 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검사 전에 물을 많이 마셔두는 게 좋습니다. 검사 시작 전 화장실에서 소변을 한번 배출하고 검사복으로 갈아입습니다. 이때 반지, 안경, 목걸이 등 금속물질은 검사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제거하고 환복하시길 바랍니다. 촬영은 약 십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촬영 중에는 움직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. 검사가 끝나면 검사 전과 마찬가지로 방사성의 약품이 잘 배출될 수 있도록 물을 충분히 드시길 바랍니다. 검사를 위해 주사한 방사성 동위원소는 검사 다음 날이면 전부 배출되니 방사선 피폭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여러분의 첫 PET-CT 검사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